안녕하세요, 붕어반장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에서 인사드립니다. 이 강원도 원주에 왜 왔냐면은 제가 작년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부터 하프 컨설팅으로 철근 콘크리트 삼십 평, 별채까지 삼십오 평 온라인 컨설팅을 했었어요. 예전에 골조가 끝나고도 한번 와봤었는데 담장을 예쁘게 해놨네.
담장이요?
예.
아니 뭐 별로 좋지도 않아요. <laughs> 근데 저기가 저번에 저기 안 들어간 데가 저기예요.
저기 가만 있어봐, 여기가 아, 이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는 선 때문에. 예. 예, 예.
이렇게 선이 뭉쳐질 때는 있잖아요.
예, 예, 예.
뭉쳐지는 데는 잘 안 들어가니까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대로 벌리라고.
예. 근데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밑에 여기 좀 잘 나왔잖아요.
예. 그래가지고요. 예.
했잖아요. 그래서 창틀 한 삼 센티미터 좁게 해서요.
예. 음, 예.
지금 더 개방감 있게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지금.
거실 보고.
어, 제가 지난번에 도면에서 봤듯이 이, 어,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나누면은 이쪽 활용 공간이 나오잖아요.
예, 굉장히 깊어요. 예.
저 같으면 하지 작업하고
예. 하지 작업을 낙엽송이나 그런 걸로 하는 게 좋아요.
기와는 나무로 하고, 그 만약에 징크 판넬로 한다고 하면 그건 무조건 각관으로 해야 되고.
네, 귀한 나무로. 네.
그동안 터파기부터 현재까지 외관 다 완성하고 방통까지 쳤거든요. 공정 공정마다 건축주님하고 상의해가면서 진행했던 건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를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하프 컨설팅인데 뭐 거의 뭐 온라인식으로 진행을 했을 거예요. 건축주님은 건축 경험이 전혀 없고 관련업에 종사하지도 않았던 분입니다. 건축주님이 주도를 하고 재료라든가 그 다음에 인력이라든가 어떻게 활용하고 운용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상의하면서 현재까지 진행해 왔는데요. 이 집은 시작할 때 도면 받아서 제가 스케치업도 해드렸던 그런 집입니다. 어, 바로 이 집인데요. 좀 특이하죠? 확실히 강원도라 그런지 지금도 눈발이 살살 날리고 있지만 눈이 안 녹았습니다. 이 담장도 건축주님이 직영으로 했었고, 외부는 스타코프렉스입니다. 그리고 지붕은 Spanish 기와를 올렸어요. 저 지붕도 그렇고 어, 스타코프렉스도 그렇고 이 시공팀을 제가 주선을 해가지고 했었는데 지금 현재 공정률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 포치처럼 생긴 곳이죠. 아직 전기는 안 들어와 가지고 좀 캄캄합니다만 좀 깜깜해서 좀 아쉬운데 시스템 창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문선 몰딩도 어, 했는데 이건 몰바우 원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지금 내부 석고보도 작업 중에 있습니다. 좀 어두워서 아쉬운데요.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여기가 거실이고 이쪽에 이제 다락도 나중에 설계 변경해가지고 냈던 곳입니다. 조명이 없어서 어둡지만 여기가 이제 거실 창호고 이 다락은 위험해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늑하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여기가 건축주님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인데 폭이 좁아가지고 안쪽에 이쪽에 단열재라도 되려고 했는데 못 됐습니다. 나중에 이제 전기 들어오고 마감이 되면은 그때 또 와볼 건데, 이 문이 열어놔야겠다. 현관도 타일을 붙인 상태고 안에가 굉장히 따뜻해요. 좀 구조가 특이한데요. 어, 해놓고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를 스타코로, 그러니까 중부 일지역이기 때문에 단열재가 두껍게 들어갔고요. 이 처마 빼가지고 독특하죠? 일 미터 정도 한쪽으로 경사가 진 그런 지붕이에요. 쇠드 지붕이라고 하죠. 처음에 도면 받아들였을 때만 해도 좀 모양이 이상하다 싶었어요. 근데 이제 스케치업하고 이렇게 보니까 나름 또 개성이 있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나쁘지 않아요. 이 뒤쪽입니다. 뒤쪽. 뒤에서 보면 이런 형태고, 어, 마감을 잘 떨어뜨렸어요. 굉장히 높죠. 저쪽도 낮은 건 아닌데 이게 딱 뒤쪽에서 봤을 때 이런 모양입니다.
건축주님이 일이 있어가지고 좀 외출 중이거든요. 저렇게 스타코 벽면에다가 Spanish 기와를 바로 내려가지고 마감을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유럽식 같습니다. 정통 유럽식 그런 마감 같아요. 건축주님이 직영건축에 대한 의지만 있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어, 하프 컨설팅 받으면서 진행을 해도 큰 시행착오 없이 좋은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서로 상호간에 신뢰가 중요하죠. 어, 나중에 이것이 마무리되고 완공되면 그때 건축주님 인터뷰하면서 다시 소개해 드릴 건데요. 현재까지는 음, 만족스럽습니다. 깔끔해요. 도면을 처음 받아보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스케치하고 그러면서 도면을 수정을 하고 그랬었어요. 수정을 하면서 다락도 되고 창문 위치, 처마 이런 것들 좀 수정해 가지고 지금 현재에 이르렀는데 어, 나름 예쁘고 만족스럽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계속 건축주님하고 이런저런 소통을 하게 될 건데요. 어, 완공 후에 다시 한번 들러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